일차적인 하나님의 소명은 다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셨는데 이제 제가 이차적으로 그럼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할 것인가 했을 때 제가 받은 교육이나 이때까지 살아온 경로를 보면 말씀을 가르치는 사명을 주신 것 같아요. 그걸 통해서 이제 사람을 세우는. 예를 들면 이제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보면 디모데후서 이제 사 장 이 절을 본다고 합시다. 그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님 뜻인 거죠. 그리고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말이 나와요. 어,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럼 제가 이거 묵상을 했을 때 내가 이 말을 실천하고 있냐. 이제 갈 길이 마, 많은 것 같아요. 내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걸 얼마만큼 가고 있는지, 거기에 게으름을 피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어, 여러 가지 묵상이 되죠. 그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저에게 들어오는 건 뭐냐면 경책하고 경계하며 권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고쳐주고, 그러니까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고쳐주고, 그냥 때로는 꾸짖고, 그 다음에 격려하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뭐만 하죠?
질책.
그렇죠. 격려하면 다 좋다 그래요.
음.
그리고 그렇게 하면 거룩하다 그래요. 근데 그러면서 사실은 신학교 교수들도 뭘 안 하려고 그러냐면 고쳐주고 음. 이제 훈계하고 딱 야단도 좀 쳐주고, 그죠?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건 다 피해요. 음. 인기가 없으니까 그렇게 하면. 그리고 다들 관념이 어 그럼 저 사람 거룩하지 않아.
음. 어.
맨날 딱딱해. 근데 그런 말을 듣든 안 듣든 우리가 이제 지혜롭게는 해야 되지만 내가 과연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그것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남을 격려만 막 해. 그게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을 위한 건지 나를 위한 건지도 사실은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수록 그런 것들이 괴롭혀요.
음.
음.
자꾸 checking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굉장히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콰이어트 타임 하는 거예요. 하면서 내가 그걸 하고 있는가? 하나님 뜻을 지금 해나가고 있는가? 오늘도 그걸 하고 있는가 해서 그것이 축적이 돼서 발전해 나갔을 때 내가 조금 더 거룩한 삶에 가까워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음, 연습이 예를 들면 저한테도 어, 계속적으로 이제 어, 그게 이제 고민이 되고 어, 저는 정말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그게 저한테는 너무 심각한 고민이에요. 내가 지금 달려갈 길을 얼마만큼 달려왔나, 그리고 얼마만큼 있나, 어, 그거를 뭐 이렇게 개, 측량할 수는 없죠. 그러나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대화해 가면서 하나님이 사실 은근히 더 도전을 주는데 나이 핑계를 대는 것도 좀 있어요. 아, 이제는 조금 <laughs> 아, 저 은퇴 빨리 할래요. 뭐 이런다든지 이제 그런 것들의 어, 것들을 조율을 하는 것은 관계적으로 어, 하나님과 풀 수 있다라고 봐요. 음.
젊었을 때는
주님께서 저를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일들이 어마어마한 것인 줄 알았어요. 어, 스코틀랜드의 존 낙스가 그런 말을 하잖아요. 스코틀랜드를 나에게 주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나에게 죽음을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죽음을 주셨어요. 음. 저도 그랬어요. 뭔가 이렇게 구름 위에 붕붕 떠 있으면서 뭔가 그 누구도 받지 않은 사명과 소명이 내 삶 가운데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나를 향하여 진단하고 평가하는 것도 굉장히 긍정적이고 뭔가 보통 사람은 이루지 못할 어떤 자리로 우리 주님께서 나를 부르실 거야. 그냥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소위 말하면 비전이나 그 꿈이라는 것이 굉장히 컸죠. 저는 뭐 내년이 오십인데 이 지점쯤에 와 보니까 이제는 그 이전에 가졌던 그런 큰 포부나 꿈, 비전들은 다 사라져 버렸고, 주님이 저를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는 것은 좋은 남편 되고 좋은 아빠 되는 건 것 같아요.
어.
이게 그냥 우스갯소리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가문을 보고 우리 집안을 보면 저 때에 제가 이 일은 반드시 해놓고 제 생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사돈의 팔촌에 전부 다 알코올 중독에 뭐 그런 집안에서 예수 믿는 자리로 부름 받고 이 신앙의 경주를 지금까지 해오면서 이렇게 달려왔는데 한 이 정도쯤 오니까 아, 내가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다 실패하더라도 좋은 남편이 되고 좋은 아빠가 되는 이것, 이 모습들을 내 생애 가운데 이루고 죽으면 그것만으로도 우리 가문과 주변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한 메시지를 던지고 내 생애를 마무리하는 거다. 이런 확신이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저에게 꿈이 뭐냐, 비전이 뭐냐 이렇게 물으면 저는 별 이루고 싶은 꿈이나 비전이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굳이 표현을 하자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나를 향하여 다가오는 삶이 있잖아요. 그걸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받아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것의 최종적인 결과가 우리 아이들 인식에 우리 아버지 진짜 좋았던 아빠였다. 또 우리 아내의 입에서는 우리 남편 참 좋은 남편이었고 내가 저 남자 만나서 내 인생이 복을 받았다 하는 이 항복을 받아내고 싶습니다.
항복.
아니 근데 제가 보기에는
<laughs>
아, 예.
박종순 목사님 앞에서나 저 앞에서 이렇게 안주하기에는 너무 젊어요.
아, 그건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나이가 제일 젊으신데 제일 꿈이 <laughs> 조막하신 거
네, 아니 그건 아닌 것
이게
아니에요?
같아요.
젊은데 마음이 이미 늙어버렸어요.
<laughs> 박 목사님 지금도 불타, 불타고 계실 거예요.
네, 지금 뭐라 하실지.
내가 할 소리를 이쪽에서 다 해버렸어.
그러니까.
그 목회가 쉽지 않은 것처럼
예.
좋은 아빠, 좋은 남편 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예, 예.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목회만큼 어렵습니다.
맞아.
그 바울이 고린도 교회 보낸 편지 가운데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 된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그랬어요. 나를 본받으시오라고 설교하고 죽고 싶어요. 그 말을 못 하잖아요. 성도 여러분, 한국의 교인 여러분, 나를 본받으십시오. 이 말을 누가 하겠어요? 그 자괴감, 아쉬움, 이게 산처럼 높고요. 자기 전에 그냥 침대 팔을 올리고 기도를 해요. 하루 보고를 다 하는 거예요. 몰라서 하겠어요? 오늘 CBS 갔었습니다. 무슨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회의에 갔었습니다. 누구를 만났습니다. 하나님 잘못한 거 용서해 주세요. 다 직고를 하고 오늘 밤 편히 잘 자게 해주시고 내일 아침 일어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를 꼭 껴안아 주세요. 이 나이 많은 이 정도의 사람이 예수님들 오래빵 부리는 거죠. 저를 꼭 껴안아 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또 기도하면은 바로 침대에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깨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을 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 숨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입으로 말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움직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어디를 가야 됩니다. 누구를 만나야 됩니다. 실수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영광 가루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는 평범한 기도를 드리고 하루를 시작을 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다든지 바울을 닮을 수는 없더라도 일상성 속에서 그 노력하는 거, 예수를 닮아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를 신앙생활이라 그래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노력하자. 그리고 예수 닮은 꼴이 되어가자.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